안녕하세요. 송이와 난초입니다. 이제 장마가 좀 시작이 되었고요. 이틀 전 비가 상당히 많이 왔죠. 비 피해는 없으신지 걱정이 됩니다. 저희 지역은 그냥 무탈하게 좀 넘어간 것 같고요. 많은 양의 비가 내린 것 같습니다. 제가 여름 송이를 이제 나올 때가 돼 가지고 이제 가려고 이제 곧 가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. 산책꾼님께서 이제 어제 쇼츠로 여름 송이 소식을 알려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목요일쯤 그때 송이 산행을 가는 걸로 하고요. 오늘은 난초 산행을 왔습니다. 자, 오늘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차 산초입에 지금 들어섰는데요. 아, 참. <laughs> 그냥 영상에만 담아 볼 만한 개체. 잠시 담아. 성장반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들어오는 반인지 나가는 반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잠시 애가 이뻐 가지고 영상에만 담아둡니다. 자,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. 땀이 주룩주룩 흐르고 있습니다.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모기는 많이 달려들진 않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다녀보긴 한데 아직 특별한 개체를 만나지는 못했습니다. 아직까지 생강쪽의 활성도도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고, 충에 오늘 이 친구가 장원인 것 같긴 한데 확대를 좀 더 해볼게요. 기부 쪽도 그렇고 양옆에 반이 밀린 듯한 좀 느낌이 드시죠. 그리고 떡잎장에 지금 보시면 좀 노랗게 서반 개체로 보여집니다. 이런 개체들이 좀 아직까지는 구분하기가 조금 힘든, 하지만 이 친구는 좀 강하게 좀 서반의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. 일단 서개체로 말씀을 드리고요.
이 지금 토끼촉이 되면서 이제 무너지면서 이 친구는 그나마 고라니가 시식은 하진 않았네요. 예, 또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이제 산행 마무리합니다. 서반개체인 것 같은 애 한촉 데리고 갑니다. 아, 이제 더위가 좀 시작되군요. 아직까지 모기는 뜯진 않는데 그래도 땀이 상당히 나옵니다. 그래서 또 몸은 피곤한데 몸은 가볍다는 표현을 좀 써도 될까요? <laughs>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기점으로 이제 제가 이제 난초 산행은 좀 힘들 것 같고요. 예, 송이버섯 산행으로 또 이어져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 친구는 상당히 목대가 우람하죠. 뭐 생강촉은 아니고요. 여기 신화촉이 지금 올라온 것 같은데 상당히 튼튼합니다. 막 잡으면 부러질 것 같습니다. 엽성 좋은 민추리 같습니다. 뭐 다른 얘는 없는 것 같고, 한 며칠 좀 쉬다가 이제 몸 좀 다져가지고, 난초 산행하고 송이버섯 산행하고 차이가 좀 많습니다. 그 체력이 막 에너지 소모가 많은 그 산행이고요. 난초 산행 그나마 좀 가까운 곳에 있으니 조금 편한 것 같습니다. 몸 좀 추스려 가지고 이제 올해 첫 송이버섯을 구경해 드려야 되는데 열심히 또 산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만 영상 마무리 하고요. 자, 목대 좋은 민추리 감상하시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